건강한 사회를 위해 보이는 곳 또 보이지 않는 곳에서 늘 열심히 최선을 다하고 계신 우리들의 이웃을 만나보는 이 시간, 저는 굉장히 행복합니다. 이게 좋은 일하는 분들을 늘 만나다 보니까 좋은 에너지를 제가 받는 것 같아서 굉장히 좋거든요. 그리고 이게 좋은 일 하시는 분들을 보면 얼굴이 굉장히 아주 온화하시고 따뜻한데요. 자, 오늘 모시는 분도 역시 미소를 함박 머금고 찾아오셨습니다. 인천사회복지사협회 김성준 회장님 함께하겠습니다. 자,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예, 김성준입니다.
네, 제가 조금 전에 미소를 함박 머무신 얼굴로 오셨다 그랬는데 표정에서 본인의 성격, 왜 우리가 그 얼굴은 마음이라고 얘기하지 않습니까?
네.
제가 보기에 우리 회장님은 항상 그 좋은 일, 남을 위해서 애쓰는 일, 이런 일을 하시니까 얼굴이 그렇게 밝을 수밖에 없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 네, 본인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뭐 너무 과찬이시고요.
네, 네.
오히려 몸둘 바를 모르겠습니다.
<laughs> 자, 날이 굉장히 요즘 무더운데 더위는 뭐 잘 보내셨습니까?
<laughs> 예. 네. 예, 이제 뭐 나이 얘기해서는 안 되지만 저도 이제 곧 한 1, 2년 지나면 환갑이거든요.
아유, 얼굴은 굉장히 애띠신데요, 지금.
예. <laughs> 근데 저도 살면서 이렇게 더워본 적은 처음인 것 같아요.
네.
뭐 근데 이제 사실 정말 더운 혹서기나 추운 혹한기 같은 경우 가장 춥고 더울 때 힘든 분들이 사회적 약자들이시고요.
그렇죠.
그래서 이 사회적 약자들을 중심으로 좀 건강하게 잘 이길 수 있는 여름이 되기를 기도하고 있습니다. 예.
네네. 저희가 그 기후 위기 때문에 기후 취약계층이 생긴다라는 그런 연구를 하신 그 사회서비스원 박사님하고도 얘기를 해봤는데, 날씨가 덥거나 춥게 되면 바로 지금 회장님이 말씀하신 대로 이 취약계층들이 가장 어렵다는 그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네. 예, 맞습니다.
네.
예.
지금 회장님도 같은 얘기를 또 해주시네요.
예, 예.
자, 제가 지금 명함을 받으면서 이렇게 봤더니요. 우리 사회복지사협회 회장님 취임하신 지는 얼마나 되셨나요?
이제 1년이 조금 넘었고요.
네네.
뭐 중반기를 지금 3년의 임기 중에 이제 한 중반기를 거치고 있습니다.
네네.
예.
이 명함 뒤에 이렇게 써 있더라고요. 실력 있는 협회, 또 신나는 사회복지현장.
음.
이 목표는 어느 정도 그럼 이루셨다고 생각하시나요?
예. 이제 공약들이 많이 있었는데요. 일단은 사회복지사들이 전국 최고 수준의 처우를 받는 도시가 인천이 되어야 된다는 거 하나가 있었고, 그리고 임금 체계 구축이나 아니면 좋은 일자리를 확대하는 거, 그다음에 사회복지사들의 직무 환경을 개선하는 거, 사회복지사의 위상을 강화하는 거, 제가 이제 또 정치를 했던 사회복지사로서 사회복지 현장의 정치 역량을 강화하는 거, 그 부분들, 그다음 사회복지사의 복지 향상, 여타의 부분들의 공약들을 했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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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네.
지금 현재 한 80%에서 90% 정도는 공약 이행률들이 이루어졌고, 그게 뭐 제 혼자서 하는 것이 아니고 우리 인천의 사회복지사들과 인천시 정부도 굉장히 적극적으로 같이 협조하고 협력해서 지금 잘 진행되고 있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예. 네.
이 공약률이 뭐 7, 80%라고 하면 거의 다 이루어졌다라고 볼 정도로 그동안 그럼 굉장히 정말 뭐 흔히 그 열심히 일하시는 분들을 우리가 뭐 발에 땀이 나도록 뛴다 뭐 그런 얘기 많이 하는데 그 정도로 열심히 일을 하셨겠네요.
네. 네, 네, 예. 네. 뭐 제가 잘했다는 얘기를 하기에는 너무 좀 죄송하고요. 전체 사회복지사 협회를 중심으로 해서 그리고 그거를 담당하고 있는 인천시 정부도 되게 적극적으로 해주셨고, 한 5, 6년 전만 하더라도 인천시 사회복지사 처우들이 전국 최하위였다고 해요.
네네.
그런데 실제적으로 지금은 거진 뭐 서울, 경기, 인천이 전국에서 이렇게 가장 모범적인 처우 개선이 된 도시로서 벤치마킹을 올 정도고요.
네네.
결국 그게 좋은 사회복지사가 좋은 대접을 받으면서 현장을 지키고 있고 좋은 사회복지 서비스를 드림으로써 시민이 행복해지는 도시를 만드는 거죠.
그럼요. 네네. 네, 그렇습니다.
예.
결국 그게 뭐 지금 이제 겸손의 말씀을 하셨지만 누군가가 앞에서 끌지 않으면 이게 쉽지 않거든요. 그 역할을 회장님이 하셨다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laughs> 아유, 죄송합니다.
자, 이 사회복지사 여러분들이 신나게 일을 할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을 하고 계신데 협회에 소속된 사회복지사는 어느 정도 됩니까, 인천은?
<laughs> 전체 인천의 사회복지사는 한 5만 명이 좀 넘고요.
네네.
그다음에 사회복지사 회원증을 가지고 있는 협회 회원증을 가지고 있는 사회복지사는 4만 명 정도가 돼요.
네. 네.
그리고 이제 적극적으로 회비를 내고 이렇게 계시는 분들이 5천 명 조금 상회하고 있고, 현장에서 일하고 있는 인천의 사회복지사 급여를 받으시는 분들이 한 10,000명 정도 됩니다.
네. 아.
그래서 지금 현재 협회 회원은 4만 명이고 회비를 내고 적극적으로 참여하시는 분들은 5천 명이 조금 넘고 있다는 숫자입니다.
네. 네. 현업에 계신 분들이 아무래도 좀 적극적이시겠죠.
맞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복지사 면허만 갖고 있으시면서 관련 학과를 나왔지만 이제 현업에 종사 안 하시는 그런 분들도 계시고요.
예. 네. 네, 그렇습니다. 예, 예.
그런데 지금 이제 말씀을 이렇게 듣다 보니까 사회복지사지만 사회복지법 밖에 있는 사회복지법 사각지대에 있는 그런 사회복지사들도 있다.
예. 예.
이런 얘기를 해주시는데 어떻습니까? 많습니까? 인천에?
예. 이게 이제 그 사업법에 보면은 이제 우리가 사회복지 종사자들을 기준할 때 사회복지 시설 관리 규정이라는 복지부에서 내려온 지침이 있습니다.
네. 네네.
그러니까 이 사회복지를 복지부에서는 중앙정부에서는 아직까지 시설 중심으로 보고 있거든요.
네네.
그런데 현대사회는 사회복지 서비스가 훨씬 더 다양해져 있거든요.
네.
정책이라든지 심지어 기업에도 지금은 사회복지 담당을 하고 있는 일반 기업인들도 직원들도 많이 있거든요. 뭐 병원, 그다음에 의료, 군대에도 있고 뭐 교정시설에도 있고 사회복지사는 훨씬 다양하게 많은데 너무 시설 중심으로 되어 있다 보니까 이런 문제들이 생겼고요.
네. 네네. 음.
인천시만 하더라도 시 보조금으로서 급여를 받고 있는 사회복지사가 한 5천 명, 6천 명 정도 되고 장기요양보험에 이제 우리 요양이라든지 요양원이라든지 재가복지시설들 이런 데 같은 경우는 조금 이 처우 개선 내용에서 이렇게 멀어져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다 통합해서 그야말로 사회복지 영역들은 하나로 잘 묶어주는 게 복지국가로 가는 지름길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네. 그 이제 우리 회장님이 앞으로 걱정하셔야 될 부분이기도 하고요. 앞으로 끌어안고 같이 가야 될 방안이기도 한데 그런 분들을 위한 어떤 방안 같은 건 뭐 생각 중이신가요?
네. 네. 법이 바뀌어야 되는 부분이 제일 중요하죠.
아, 법.
그래서 조금 전에 말씀드렸듯이 사회복지 시설 중심의 사회복지 사업들을 사회복지는 시설이 아니고 전반적인 하나의 행위고 서비스라고 이렇게 이해하는 게 제일 중요한 변화를 이루어야 되지 않냐.
네네. 음. 네네.
그래서 같이 노력하고 있습니다, 지금.
네네.
네.
아, 지금 말씀하신 대로 뭐 개인 회사, 뭐 군, 요즘은 이제 저 학교 분야에도 이 사회복지사 여러분들이 굉장히 많이 계시더라고요.
학교 사회복지사들도 예, 맞습니다. 예, 예.
그래서 어떤 상담부터 시작해서 여러 가지를 해주시는데 시설 위주로 돼 있다 보면 이제 그런 분들이 또 빛이 안 나는 경우가 많이 있겠네요.
네. 맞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을 다 어우러서 이제 협회를 좀 활성화시키시겠다 이런 의도를 갖고 이제 회장님이 되셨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예, 예. 예.
자, 이 협회가 14대 회장이면 굉장히 설립한 지 오래된 것 같던데 저 여기 써주신 거 보면 실력 있는 협회 이렇게 써 있거든요.
네. 예. 예, 예.
실력 있는 협회로서 어떤 일을 진행하고 계십니까?
이제 협회는 75년도에 우리 인천협회가 만들어졌어요. 그래서 굉장히 오랜 역사가 있고 사회복지 그 전문 지식과 그다음에 기술 개발 보급하고 그리고 협회의 가장 중요한 거는 사회복지사들을 이렇게 보수 교육을 하는 그 기능들이 있습니다.
네네.
자격 관리도 하고요.
그래서 결국 사회복지사는 사람이 하는 것이고 좋은 사회복지사가 역량을 축적하고 이 현장을 잘 지킴으로써 좋은 서비스의 질들이 더 높아진다는 게 저희들이 가지는 실력 있는 협회의 가장 큰 이론적인 근거라고 생각합니다.
음. 네네. 네네. 네네.
그 바탕으로 해서 단지 사회복지사의 권익 증진뿐만 아니고 이 권익 정진이 결국은 시민에게 질 높은 복지 서비스를 제공한다는 원칙을 가지고 이 부분에 대한 고민들을 해왔던 것입니다.
네. 네. 우리 사회복지사 여러분들이 항상 교육을 통해서 새로운 뭐 교육을 받아야만 실력도 향상되고 그러시니까 이제 그런 것들을 열심히 하셨다라는 그런 말씀이신 것 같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예.
자, 그리고 또 캐치프레이즈가 신나는 사회복지 현장, 이렇게 캐치프레이즈 걸어주셨는데 사실 말만 들어도 신납니다.
예. 예. <laughs> 예.
<laughs> 신난데 이제 결국은 이제 사회복지사 여러분들도 신나게 일을 해야 도움을 받는 분들도 신이 난다.
예. 예.
결국은 다 동급으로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는 것 같은데, 사회복지 현장에서 사회복지사 여러분들이 신나려면 이게 좀 처우도 개선되고 뭐 그래야 되지 않을까요?
예.
그 신나는 사회복지 현장을 만들기 위해서 하신 역할들은 어떤 일들이 있습니까?
예. 그래서 서두에도 말씀드렸듯이 <clears throat> 다행히 인천시가 한 4, 5년 전만 하더라도 전국 17개 광역시도 중에서 최하위의 어떤 처우의 평가를 받고 있었는데 지금은 이제 굉장히 상위 그룹으로 비약적인 발전을 했고요.
네. 네.
그런 부분들은 뭐 민선 7기, 지금 민선 8기 시정부가 굉장히 적극적으로 사회복지사 처우 개선에 대해서 잘 도와주고 있고 또 그 중심에는 사회복지사들이 각자의 역할들을 잘하기 때문에 그런 결과들이 나온 거고요.
네네.
민선 8기 유정복 시장님도 지금 사회복지 종사자 처우 개선 3년 로드맵이라고 해서 이 중장기 계획들을 설정해서 지금 이제 1년 차가 지났고 올해가 2년 차인데 차곡차곡 그것을 잘 실행하고 있습니다.
네네. 음.
그래서 이것이 다 완성되면은 전국 최고의 수준들이 되지 않을까.
네.
그래서 저희들은 또 일종의 감시도 있고 그다음에 또 그렇게 되기 위해서 적극적인 협력도 같이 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예예.
네.
네. 그런 날이 꼭 와서 뭐 많은 분들이 이렇게 신나서 정말 일할 수 있고 또 신나서 일하는 분들에게 이 케어를 받는, 신나게 받는 그런 현장이 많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예. 맞습니다.
제가 그 명함을 보니까요, 우리 그 회장님께서는 전 제8대 인천광역시 의원, 8대 의원이시면 현재
예. 지금이 9대입니다.
지금 9대입니까?
예, 예.
후반기 문화복지위원장까지 하셨는데 인천시 의회 의원으로 계실 때에도 그 문화복지위원으로서 복지 분야 전문가로 활동하셨는데 인천에 혹시 복지 현장에 갖고 있는 뭐 특성 같은 게 있나요?
네. 일단은 인천은 건강하고 실력 있는 사회복지사가 굉장히 많아요.
네.
예, 근데 이 건강하고 실력 있는 사회복지사들이 그동안 인천에서 1, 2년 있다가 떠났죠.
네.
서울이나 경기도가 처우가 좋으니까. 근데 그분들이 지금은 이제 다시 다 돌아오고 있습니다.
음.
심지어 서울, 경기도로 가실 분들이 인천으로 또 오시는 경우도 있고요.
네, 네.
그래서 좋은 사회복지사들이 많이 모이고 있는 거, 이런 분들이 인천을 떠나지 않고 인천으로 모이는 거, 그런 것들이 지금은 굉장히 특색 있는 부분이고, 인천은 민관 협치 워크숍이라고 이달 8월 29일에 있는데 1년에 한 번씩 시군구 사회복지 담당 공무원들하고 그다음에 현장의 사회복지사들 대표들이 한 200명 정도가 모여서 한 몇 개월 동안에 정책적인 부분들을 협의하고 논의하고 숙의의 과정을 거쳐서 최종적인 합의를 보는 날이거든요.
네, 네. 네.
그게 8월 29일 날 하버파크 호텔에서 이제 시장님도 모시고 같이 이렇게 행사를 하는데 그 전통이 굉장히 잘 돼 있어요.
아, 네, 네.
그래서 그런 논의 속에서 서로가 이제 불편한 것들을 그 안에서 다 해결하면서 예, 민관이 잘 협치하는 그런 사회복지 현장이라고 자부할 수 있습니다.
그렇겠네요. 음.
예.
이제 그 민관이 함께한다는 그 워크숍이 가장 좋은 초점인 것 같고요.
예. 예.
서로 보는 시각이 다를 수도 있잖아요.
맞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을 서로 토의를 통해서 합의를 해가는 과정.
예. 예. 예.
지금 회장님의 말씀을 쭉 듣다 보니까 제일 중요한 건 결국 사람이네요.
그렇습니다.
네.
사람이고 결국은 공무원분들도 고민하는 내용과 사회복지사들도 고민하는 내용의 핵심은 시민이에요.
네네.
시민이 행복해질 수 있도록 저희가 일하는 거니까 이 시민을 중심으로 고민을 하다 보면은 금방 풀리더라고요.
아,
예.
네네. 그러니까 인천이 이제 그 복지 도시로서 뭐 어느 정도라고 사회복지사 회장님으로서 느끼시나요?
아직 넘어야 될 산도 많고요.
네네.
그다음에 일단 재정적인 면이나 이런 부분에서 좀 열악한 거는 사실인데 지금 인천의 토대 안에서는 최고로 열심히 하고 있는데 그래도 좀 더 관에서도 그렇고 민에서도 그렇고 이제 이런 민간 협치 워크숍들을 자꾸 진행하면서 더 가까워지고 그야말로 협치가 좀 잘 이루어져야 되는, 서로가 뭐 적대시하는 그런 관계가 돼서는 안 되잖아요, 그죠?
음, 네네. 음, 네네. 네네.
그런 것들이 잘 되면서도 또 아직 잘 되다 보니까 더 안 좋은 것이 눈에 더 잘 보이는 거고요.
그렇죠.
그래서 풀어야 될 과제들은 이제 눈에 보이니까 굉장히 긍정적인 시그널을 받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네. 네네.
예.
이제 신나는 현장으로 이제 현재 가고 있네요. 지금 말씀을 들어보니까 협치하고 그러시면서 신나는 현장으로 가고 있는데 뭐 여러 가지 시급한 문제들도 있으시겠지만 앞으로 남은 임기 동안 개선해야 될 뭐 계획이라든가 이런 것들은 어떤 것들이 있으신가요?
맞습니다. 예, 예. 저도 이제 현장 사회복지사로 오래 일하다가 뭔가를 좀 바꿔보자는 측면에서 또 하나의 사회복지 현장으로 지난번 시의회를 갔던 거고요.
네네. 네네. 네.
시의회에서 상임위를 저는 4년 내내 문화복지위원회에서 복지 업무만 담당을 했었거든요.
네.
이제 그런 어떤 가장 큰 원인들은 이제 뭐 우리 현장에 지도점검이라는 게 있습니다.
네네.
보조금 시설이다 보니까 지도점검을 받는데 이 지도점검의 본래 목적은 기관이 이렇게 복지 사업을 진행하다가 애로점이나 이런 부분들을 행정이 지원해주고 도와주고 풀어주는 그런 역할들이 돼야 되는데 이게 잘못 지금 보면은 지도 점검이 지적 점검처럼 가고 있는 부분들이 있거든요.
음. 네.
네, 그런 부분들의 원칙적인 부분들도 관하고 좀 잘 협의해야 되는 부분들도 있고요. 더 나아가서 사회복지 현장들이 평가를 받고 나면 굉장히 소진되는 부분들이 많아요.
네네.
기관 평가를.
네네.
근데 뭐 평가나 아니면 지도 점검을 안 받자는 얘기는 아니고 받는데 원칙적인 합의들은 분명히 필요하다.
네.
그리고 그 지도 점검을 받고 평가를 받고 난 다음에 더 붐업이 되고 더 에너지가 넘칠 수 있는 그런 어떤 평가와 지도 점검을 만들어내는데 같이 고민을 해야 된다는 그런 것이 저는 좀 숙제고요.
음. 음.
그다음에 또 일부 보이지 않는 인사들, 뭐 우리 흔히들 사회복지의 뭐 낙하산 인사들, 그다음에 또 공무원분들이 시설장으로 오는 거 다 막자는 얘기는 아니지만은 그래도 최소한의 원칙들은 지켜서 현장이 상실감을 느끼거나 소외감을 느끼지 않도록 하는 거, 그런 부분들은 좀 잘 풀어 나가야 될 숙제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네네. 네, 회장님의 역할이시네요, 그게 결국엔.
<laughs>
자, 그래서 지금 말씀하신 대로 지도점검이라고 하는 것이 결과물에 대한 어떤 붐업의 효과가 있어야 되지 지적질만 하는 그런 그 점검이 돼서 우리 사회복지사 여러분들을 어렵게 해서는 안 되겠다, 이런 말씀이신 것 같은데 회장님이 앞으로 그런 문제들은 계속 풀고 계시니까 앞으로 좋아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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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열심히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지금 이제 이 더위 속에서 애쓰고 계신 우리 인천의 사회복지사 여러분들과 시민들께 한 말씀 해주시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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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늘 우리 사회복지사 분들 고맙고요, 응원드립니다. 그리고 또 함께 땀 흘리고 계시는 시민들 너무 사랑하고 존경합니다. 뚜벅뚜벅 인천이 한국 최고의 복지도시 인천으로 나아가는데 인천사회복지사협회도 최선을 다할 것이고 또 협회장인 저도 열심히 해서 행복한 도시를 만드는데 더 역할을 잘하고 그 속에서 사회복지사들이 행복하게 일할 수 있도록 인천을 만드는 데 같이 기여하겠습니다.
네, 네, 네.
더위 잘 나시기 바랍니다.
네네, 고맙습니다. 실력 있는 협회, 신나는 사회복지현장, 결국에는 행복으로 마감 마침표를 찍어주셨는데 본인의 무슨 소망이나 바람 같은 건 없으신가요? 남을 위해서만 계속 노력하지 마시고 본인을 위해서도 뭔가 좀 소망 같은 게 있으셔야 될 것 같은데.
예. 이렇게 일하고 있는 게 저는 행복하고요.
네네.
또 이렇게 행복하다고 느끼는 마음들이 좀 계속 갔으면 좋겠습니다.
네네, 알겠습니다.
<laughs> 네.
자, 그래서 그런지 얼굴이 굉장히 행복해 보이시고요. 그 행복이 계속돼서 인천의 사회복지 현장도 행복으로 가득 차기를 다시 한번 소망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인천광역시 사회복지사협회 김성준 회장님과 함께 정말 행복한 그리고 따뜻한 이 얘기를 함께 나눠봤습니다. 오늘 대단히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